여러분의 수익으로 인도해드릴 코인나라의 앨리스입니다. 오늘 가져온 종목은 봉크이고요. 최근 미중 무역 갈등 우려로 급락을 했던 비트코인의 가격이 반등이 나와주면서 경제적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이 반등이지 아직도 이전의 가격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수급의 유입과 매수세가 더 필요한 지금의 시점에서 우리 홀더님들께는 지금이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을 위한 봉크의 대응 전략 어떻게 세우셔야 하는지, 저점에 진입을 하실 예비 홀더님들, 지금 보유 중이신 홀더님들, 그리고 고점에 물려서 존버 중이신 우리 홀더님들 모두 이번 영상 고정하셔서 봉크의 대응 방향성 잡아가시고요. 우선 제가 매일 보내드리고 있는 추천 코인은 12시 자정을 기준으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던 모든 홀더님들께 보내드린 상태인데, 혹시라도 아직도 문자 못 받으신 분들 있으실까요? 나는 어제 12시 이전에 보냈는데 아직도 못 받았다 하시는 홀더님들 있으시다면 누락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문자 한 통씩만 더 보내주시면 내일은 꼭 링크 받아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나는 12시 이후에 보냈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수익 가져올 코인 빠른 시일 안에 전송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오늘 처음 앨리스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아리송 하실 텐데요. 매일 저한테 문자로 8번을 보내주시는 홀더님들께 빠르게는 바로 다음날, 길게는 사흘 안에 최소 100% 수익 나와줄 코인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매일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적어서 보내드리면 우리 홀더님들은 여기 적어드리는 가격에 걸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9월 22일에 보내드렸던 사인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하루 만에 77.49% 상승 나와 주었고요. 9월 19일에 보내드렸던 아반티스 같은 경우에는 3일 만에 171.03% 수익이 나와 주었습니다. 9월 7일에 보내드렸던 에이셔 같은 경우에도 4일 만에 109.34%의 수익이 나와 주었고요. 저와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해주시는 홀더님들은 이렇게 오래전부터 함께 해주시면서 무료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시고 있으신데요. 오늘 처음 들어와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딱 일주일만 제가 이렇게 위에 띄워드리고 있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를 받아보셔서 한번 검증을 해보시고 믿을만하다 싶으시면 그대로 수익을 제대로 챙겨가시면 되는데요. 이 모든 정보 받아보기 위해 우리 홀더님들께서 준비를 하실 것은 문자 보내는 비용 20원이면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뭐 무료 문자도 많아서 이 정도면 뭐 100% 공짜라고 봐도 무방한 부분이겠죠. 코인나라 앨리스 구독자님들이라면 그 누구도 소외되는 분들 없도록 지금 바로 문자로 숫자 8번 보내셔서 제가 준비해둔 수익 내줄 코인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오늘 준비해온 영상 지금부터 제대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할 대응 방향성은요, 미국과 중국의 관계에서 수혜를 받을 종목입니다. 미국과 중국은 이미 오랫동안 무역, 기술, 경쟁 관계였고요. 관세, 지적재산권, 공급망 문제 등에서 여러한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마찰을 빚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냥 앙숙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 둘의 관계에서 이번에 또 싸움이 터지게 원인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희토류의 수출 통제, 수출 제한, 미국의 관세 폭등 및 수출 통제 조치, 보복 조치, 기업 제재, 그리고 정책적 기조 변화 및 힘의 균형 싸움, 뭐 한 개도 아니고 이렇게 네 가지나 됩니다. 그냥 얼마나 서로 꼴보기가 싫겠어요. 지금은 뭐 이렇게 돕겠다 뭐 이러고는 있지만 둘 사이는 그냥 앙숙이라고는 표현하기에는 너무나도 가벼운 세계 패권을 두고 맞붙은 숙적이자 천적인 관계 속에서 또 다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다라는 게 팩트이겠고요. 이러한 부분에서 홀더님들께서 예의 주시를 하셔야 하는 부분은요. 전쟁 중에도 오히려 부를 축적할 사람들은 막대한 자금을 지속적으로 축적을 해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홀더님들께만 수익으로 갈 특급 티켓을 공개할 텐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정보가 올해 코인 시장을 뒤집어 놓을 엄청난 1급 정보라는 거, 이렇게 입으로 엄청나다, 대박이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벌써 올해 초만 해도 트럼프의 취임식을 앞두고 트럼프 코인이 하루에 18,000%가 상승했다라는 이러한 기사가 쏟아지고 트럼프 대통령의 부인 멜라니아 코인이 24,000% 폭등이 나와줬다라는 기사만 보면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해서 돈을 못 버는가 상대적 박탈감에 빠지게 되죠. 10만 원만 투자했어도 6억 1,450만 원을 벌고 26,198%의 수익률로 지금 2024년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하는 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엄청난 상승과 불장이 기다리고 있는 시점에서 정말 제대로 된 종목만 가져간다면 우리가 상상하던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코앞인데 욕심 나지 않으실까요? 그러나 코인 불장이라고는 하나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 이 코인 불장의 시간에도 하락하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불장이라고 해서 돈을 다 벌 수가 있는 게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종목을 가져가야만 수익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제대로 된 종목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올해 25년에 우리 홀더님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하는 테마는 바로 이 AI 에이전트라고 보고 있고요. 엔비디아에서도 2025년에 화두는 AI 에이전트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트럼프 정부 역시도 AI 에이전트를 비밀리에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그냥 모든 준비는 끝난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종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말이 길었는데요. 이 차트가 바로 오는 2025년 AI 에이전트 관련 코인으로 대폭등이 나와줄 종목 차트이고요. 이 코인 이번 불장에서 대폭등을 위한 저점이 다져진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수급이 들어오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저점 다져오고 있었고요. 바로 근래 들어 이렇게 폭발적인 수급 들어오면서 개미꼬시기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번 네 번째 폭등기를 위해서 지금까지 그 누구에게도 공개가 되지 않았던 아무나 알 수 없는 숨겨진 종목입니다. 이 코인 다가오는 폭등기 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코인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홀더님들께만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예전에는 이런 종목을 다 영상에서 공개를 바로 해드렸었는데요. 보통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가 되다 보니 여기저기 이 종목에 대한 정보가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렇게 너도 나도 이 종목을 매수하게 되면서 세력들은 또 작전을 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만 이 종목을 공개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지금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띄워드리고 있죠. 이게 제 개인 번호라서요. 이쪽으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수익행 티켓이라더니 그래서 그 티켓 얼마인지 돈부터 생각할 홀더님들 계실 텐데요. 이 티켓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런 걱정은 넣어두시고요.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많은 홍보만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홀더님들은 수익 챙겨가서 좋고 저는 우리 채널 홍보해서 좋고 매부 좋고 노이 좋고 일석이조 가재 잡고 도랑치고 영상을 보시면서 정말 따라가도 될까라는 생각 당연히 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수익을 눈앞에 두고 확인조차 안 해본다면 그게 더 위험한 선택이 아닐까요? 지금 제가 바로 제 업비트 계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다 저렇다 무슨 말이 필요가 있을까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끝이죠. 종목별 수익률, 실현된 수익, 아직 들고 있는 포지션까지 숨길 게 없으니까 저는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리플은 600원 초반대부터 담아왔고요. 상승이 오기 전부터 지속적으로 모아왔고 지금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겨둔 이유는 앞으로 더 많은 상승이 나와줄 것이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분할 매도 전략, 이게 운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겠죠. 냉정하게 시장 데이터를 읽고 고래들의 움직임과 기술 분석까지 끌어다 쓴 결과입니다. 스텔라 루멘은 리플과의 연동 흐름 그 상관관계로 타이밍을 잡았습니다. 무리는 하지 않았고요. 그렇게 지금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운일까요? 아니면 전략일까요? 답은 이미 보이실 거라 생각합니다. 백날 핸드폰 붙잡고 언제 오를까 고민을 해봐야 이 데이터와 전략은 절대로 흉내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매일 이렇게 정리해서 드리고 있고요. 시장의 이슈, 단기 매매 포인트, 주목 종목까지 모든 걸 기반으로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강조에 강조를 드리고 있죠. 투자는 감이 아니다. 검증된 기준과 전략 그리고 집요한 실천만이 투자에서 수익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그 길을 혼자 헤매지 마시고 제가 하나하나 검증해둔 길을 따라오기만 하시면 됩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지금 수익만 봐도 모자란 시간인데 여기서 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대로만 하면 수익은 저절로 따라올 수 있으니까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단 두 글자 입장이라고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복잡한 절차, 금전 요구 역시 전혀 없습니다. 그저 들어오셔서 매일 정리되는 매매 전략과 대응 방향성 그대로 받아가시면 되고요. 혼자 고민하다 늦게 깨닫고 뒤에서 뒤처지실 건가요? 지금 바로 들어와서 같이 선두에서 기회를 잡으실 건가요? 지금 이 순간 영상을 보고 계신 홀더님들 늦게 들어오실수록 그만큼 기회는 사라지게 됩니다. 문자 한 통, 입장 두 글자, 그게 내 계좌의 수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